여러분 안녕, 샨언니예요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예고했던 스티커 만드는 일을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시중에 굉장히 많은 네일 스티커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일반적인 건 바로 이런 스티커죠. 네일 아트를 하고 나서 손톱 위에 붙이는 스티커, 그리고 이런 페이크 스티커, 엠보를 올려서 스톤처럼 보이게 하는 이런 제품도 있는데, 요즘에 제일 인기가 많은 스티커는 아무래도 손톱 전체에 붙이는 풀 커버 스티커인 것 같아요. 네일 아트를 한 것 같은 효과를 한 번에 내주도록 베이스랑 아트랑 모든 것들이 다 결합돼 있는 스티커.
Wow.
그래서 굉장히 여러 브랜드에서 지금 스티커가 나오고 있는데요. 저희도 스티커 제작을 하라는 제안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공장에서부터. 그 풀 커버 스티커라는 아이템을 저희가 만난 건 정말 예전이었는데 출시를 이제 와서 하게 됐어요. 굉장히 돌아 돌아 돌아와서 하게 됐는데, 어, 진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제가 말을 못할 일도 <laughs> 많고 이거 말하면 잡혀 들어가요. <laughs> 어쨌든 저희가 사양을 맞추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스티커를 제가 진짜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. 공장에 있는 분들보다 아니면은 그 브랜드 분들보다 제가 훨씬 더 많이 써봤을 거예요. 많이 쓰는 만큼 장단점을 확실하게 알게 되잖아요. 물론 지금 좋은 제품들도 많이 있지만 저의 취향과는 조금은 맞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 취향에 딱 맞춘 제품을 개발하고 싶어서 진짜 오랜 시간을 들여서 올해야 겨우 출시를 할 수 있게 되었고, 스티커를 원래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품목이었어요. 그런데 아기를 낳고 <laughs> 상황이 바뀌었죠. 어디 나가기 전에 손을 꾸미고 싶은데 내가 하자니까 시간이 없어. 그래서 그때 스티커를 써봤던 것 같아요. 이게 웬걸 좋은 거예요. 발전을 한 거예요. 스티커도 그동안. 당연한 얘기지만. 그래서 저희 샘플이 나왔습니다. 엄청 크죠? 이게 한 판이거든요. 이 판은 각 브랜드마다 다 다를 거예요. 공장마다 가지고 있는 원단들이 다르거든요. 그리고 이 한 판 안에 저희가 디자인을 몇 개를 넣을 수 있는지는 업체에서 알아서 하는 자율 선택이에요. 여기에서 저희는 스물한 개를 만들었어요. 근데 이 판에다가 만약에 스물한 개를 안 만들고 저희가 쪼개서 뭐 마흔두 개를 만들었다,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이 판 사이즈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단가의 지표가 되기 때문이에요.
이 한 판은 가격이 딱 정해져 있어요, 공장에서. 시중에 있는 제품들을 제가 써봤을 때 테스트를 할 때마다 그 잘려나가는 부분 있죠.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이게 다 너무 긴 거예요. 내가 제품을 만들 때는 꼭 이 사이즈를 줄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나만의 사이즈를 만든다는 게 말은 쉽지 이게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. 칼선이 이 모양으로 이렇게 팍 눌러서 찍히면 이제 얘네들이 하나하나 떨어지게끔 나오는 건데, 여러분이 항상 많이 보시는 그 사이즈 있죠. 그거는 공장에서 칼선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공장에서 가지고 있는 칼선을 쓰면 내가 따로 비용을 추가하지 않더라도 그냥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, 그 제품을. 근데 이런 식으로 약간 특이한 모양의 팁을 만들겠다 하면 이걸 자를 수 있는 칼선을 내가 만들어야 돼요. 내가 부담을 해서. 근데 저는 그걸 부담하고서라도 저만의 칼선을 만들고 싶었어요. 지금 나온 사이즈가 딱 요만해요. 기존에 있는 제품들은 얘네들이 이렇게 팁처럼 서 있는 게 아니라 마주보고 있죠. 마주보고 이렇게 쭉 누워 있어요. 그런데 제가 만든 제품은 이렇게 애들이 서 있고요. 여기 위에가 손톱 전용 사이즈고 이 밑이 발 전용 사이즈예요. 그래서 원단 하나에다가 손이랑 발이랑 두 개를 할 수 있는 사이즈를 다 넣어놨어요. 이 사이즈를 하면서 진짜 정말 어려웠어요. 처음부터 이 사이즈가 뚝딱 하고 나온 게 아니라 뭐 지금은 스물한 개지만 열여덟 개도 해보고 열여섯 개도 해보고 그러면서 제일 맞는 최적의 사이즈를 찾은 거예요. 칼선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디자인을 해야겠죠, 본격적으로. 여기에서 또 정말 특별한 포인트가 하나가 나오는데, 빠라바람빰 빠라바람, 여기 보면은 여기에 스톤이 붙어있죠. 진짜 스톤, 정말 쓰리디 real stone. 우리가 top coat를 올리고 붙여야만 붙일 수 있는 바로 그 스톤. 스톤을 붙였습니다. 이게 정말 힘들었거든요. 자축하는 시간 좀 가질게요. 잘했어. 잘했어, 나 자신. 잘했다. 공장에서 안 된다고, 이게 작업이 힘들다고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사실 이거를 빼고 출시할 생각까지 했어요. 그런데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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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되더라고요. 포기하지 않고 <laughs> 밀어붙이니까 이렇게 스톤이 있는 거랑 없는 거는 손톱에 올렸을 때 만족감이 진짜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. 진짜 스톤이 올라가서 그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랑 fake stone emboss 조금 올라가가지고 있는 거랑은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. 그래서 스톤 있는 디자인을 정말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기존에 스트립 많이 써보셨던 분들도 이건 진짜 다르게 느끼실 거예요. 자신 있어요. 꼭 한번 써보세요. 지금 요게 바로 이 디자인의 디자인 파일이거든요. 요렇게 스톤이랑 진주 박아달라고 표시를 해놨고 다 디자인을 해서 넘기면 요거대로 생산을 해주시는 거예요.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거죠, 저는.
그래서 다 했어요. 이런 판 같은 경우는 진짜 디자인하기가 까다롭죠. 왜냐면 얘는 백판이 있고요. 얘는 없고요. 이런 거 다 분리해줘야 되죠. 그리고 나서 컬러 인쇄 따로 다 들어가죠. 그리고 금박, 은박 들어가죠. 엠보 들어가죠. 게다가 스톤까지 들어가고. 작업할 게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이런 거는 공장에서도 사실 작업을 꺼리세요. 실수 하나 만약에 발생하면은 이거 이 한 장을 못 쓰게 되는 게 아니라 이 큰 판에 다 못 쓰는 거예요. 여기 있는 거 싹 다 못 써요. 작업이 힘들면 그런 위험 부담이 늘어나니까 이런 작업을 잘 안 해주시려고 하는데 다행히 정말 좋은 공장을 만나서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이렇게 예쁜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됐어요. 근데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제품의 두께, 이걸 코팅을 할 때 단단하게 할 건지 부드럽게 할 건지, 이 원단을 이것보다 부드러운 걸 쓸 건지 단단한 걸 쓸 건지, 이런 사양들, 이걸 정말 오래 봤어요. 제가 아까 전에 다른 회사 제품들 샘플 진짜 많이 써봤다고 했잖아요. 제가 쓰면서 제 나름의 기준을 찾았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도 단점은 있어요. 그리고 쓰는 사람에 따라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취향의 문제예요. 근데 저는 어쨌든 이 제품의 이 사양이 가장 최적이라고 생각을 해요, 지금은. 제품을 붙였을 때 손에 올리고 나서 여길 그냥 가볍게만 눌러도 예쁘게 사이드가 우글우글거리지 않고 딱 붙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은 이거 자체가 조금 단단한 애들이에요. 이거 자체가 단단하기 때문에 사이드가 우글거릴 수가 없는 재질이에요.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잘못 붙이면 살짝 우글거려요. 그만큼 부드럽다는 얘기겠죠? 중앙을 고정을 해놓고 사이드를 누르고 사이드에 신경 쓰면서 X자로 이렇게 눌러줘요. 여기도 이쪽 위를 누르고 이쪽 아래쪽을 손 전체를 활용해서 다림질을 하듯이 이렇게 눌러서 붙이면 사이드가 우글우글거리지 않게 깔끔하게 잘 붙어요. 끝에를 갈아낼 때도 이게 너무 딱딱한 애들이면은 끝에가 예쁘게가 안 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파일도 저희가 페이퍼 파일에 넣어드릴 건데 페이퍼 백팔십이 가장 좋았어요, 궁합이. 딱 구십 도로 이렇게 갈아주면 끝에가 정말 예쁘게 내 손톱처럼 쫙 잘려요. 이거를 억지로 잡아 떼면 절대 안 돼요. 이렇게 잡아 뜯는 순간 여기가 뜯기는 거거든요. 이렇게 갈아주다 보면 얘가 저절로 이렇게 뜯어지거든요. 뜯어내시면 한 번 더 끝쪽 라인에 눌러주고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.
그리고 떼어낼 때는 나중에 이거 샤워하실 때 떼면 제일 좋아요. 평소에 그냥 떼면 건조해서 손톱 표면이 약간 손상이 올 수도 있으니까 오일을 한 방울 올리거나 아니면 샤워를 할 때 이게 좀 촉촉해 젖어 있을 때 살살살살 떼면 손톱에 손상 없이 쉽게 벗겨내실 수 있어요. 제품을 만들면서 항상 되게 어려운 일이 많지만 이 스티커 같은 경우는 진짜 어려웠어요. 시간도 진짜 많이 걸렸고 사실 스티커를 약간 얕잡아 보는 게 있었거든요, 제 속에서. 왜냐면 뭐 그렇게 어려운 제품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, 예전에는. 근데 직접 진짜 처음부터 이렇게 완전 사양을 찾아서 만들어 가다 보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이미 시중에 많이 깔린 제품인 만큼 저희가 출시를 할 때 조금 더 특별하게 위드샨만의 감성을 담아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정말 다른 제품보다 여러분의 만족도가 정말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그만큼 시간을 많이 쏟았고 많이 노력했고 진짜 정성 들여 만든 제품이에요. 근데 진짜 딴 거 다 떠나서 손이랑 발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좋지 않나요? 저는 그게 진짜 좋던데. 저는 이거 샘플 나오고 나서 진짜 맨날 이거 하고 다녔어요. 손, 발 세트로. 그 발이 돼 있을 때 그 만족감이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행 가기 전에 꼭 트렁크에 한두 장씩 넣어가면은 현지에서 활용하기도 좋고요. 위드샨 디자인팀과 샨 언니의 노력을 쏟아부은 요 풀커버 스티커가 곧 출시됩니다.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저희가 런칭할 때 파격 이벤트를 할 생각이에요. 배송비만 내면 본품을 하나 보내준다. 아니면 본품 하나 사면 샘플을 딸려서 보내겠다. 샘플을 써보고 본품을 쓸지 말지 결정해라. 뭐 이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요. 그만큼 진짜 품질에 자신이 있습니다. 스티커 제작기는 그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혹시 스티커 제작을 하는데 더 궁금한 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에서는 성심성의껏 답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